1991년 8월 14일 고 김학순 할머니가 최초로 일본군 위안부 피해 사실을 증언했습니다. 1991년 10월 19일 부산 여성경제인협회가 일본군 위안부 신고 전화를 부산에 개설했습니다. 1년 만에 서울, 부산 등에서 100여 명이 신고 접수를 했습니다.
이런 일에 여협이 안 나서면 누가 나서겠습니까?
1992년 5월 29일 본격적인 법정 소송 준비를 위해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이 재판은 일본에서 합니다. 비용도 만만치 않고요.
걱정 마이소. 다만 전 승리를 원합니다.
1992년 12월 23일 직접 소장을 접수하기 위해 일본으로 출항했습니다. 1992년 12월 25일 일본의 사죄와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하며 관부재판이 시작됩니다. 1998년 4월 27일 판결.
사죄 없이는 죽어도 온전히 못 죽어.
50年も続くこの苦しみを、痛みを取り除いてあげるべきです。
6년의 기간, 23번의 재판, 10인의 원고단, 13명의 변호인, 그리고 2018년 우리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Not history, but her story.